다한증은 꼭 수술이 답은 아니고요. 생활 습관을 교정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 나의 증상에 알맞은 적합한 치료를 하시면 훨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우, 더워. 어우, 이렇게 손에 땀이 나지 이거. 아우, 다한증 수술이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선배, 저 이거 한 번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써, 써, 써. 아우.
아, 선배님 고맙습니다.
야, 수술은 네가 해야겠는데? 그래, 다한증은 방숙현 원장님한테 한번 물어보자. 가보자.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약간 긴장하면 손에 이렇게 땀이 좀 나서 불편한 경우들이 있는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수술을 하면 이런 게 좀 해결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수술을 좀 제가 해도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긴장했을 때 어느 정도냐가 사실 중요해요. 어, 그래서 수술은 아무나 쉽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네, 그러니까 정말 막대하게 내 생활에 지장을 초래한다.
음. 음.
뭐 직업적으로 뭐 악기를 하시는 분이라던가, 그다음에 지금 수험생인데 시험지를 잡으면 막 다 젖는다.
어.
이렇게 정말 큰 지장이 있을 때는 고려를 해보시는 거는 할 수 있지만, 그냥 좀 긴장하면 난다? 수술 아닙니다. 그것은.
선생님, 이런 걸 다한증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이 다한증의 기준 같은 것도 있나요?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땀을 짰는데 뭐 몇 리터 이상 나온다거나 뭐 이런 게 있나요?
<laughs> 우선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일 차성, 이 차성. 이 차성은 다른 질환에 의해서 전신에 땀이 많이 나는 경우를 말하고요.
네.
일 차성은 이제 원발성이라고 해서 다른 기저질환이 없는데 땀이 많이 나는 경우. 우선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돼야 돼요. 예, 기간도 중요합니다.
아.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면서 어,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어, 지속한다거나, 그리고 보통 땀이 나는 것이 어, 약간 생활에 지장을 초래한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잘 때는 안 나고 생활할 때 난다, 이런 기준이 되고, 다른 질병이 없다, 이런 제가 나열한 것들 중에 뭐 두 개 이상이면 진단을 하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육 개월 이상이고 생활에 지장을 초래하는 것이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빈도를 좀 보일 때, 결국은 심한 걸 말하는 거잖아요.
음.
예, 굉장히 심하게 나는 거.
네. 음.
그냥 약간 남 앞에 섰을 때 떨릴 때 땀이 난다거나, 매운 거 먹고, 예, 뜨거운 거 먹고 땀이 난다거나, 그건 정상입니다.
맞아요. 아, 당연한 거예요.
<laughs> 네, 네, 정상입니다.
아, 아.
네.
땀이 나는 상황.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긴장을 한다거나 매운 걸 먹는다거나 이런 게 자주 생기면, 마치 혈당 스파이크가 자주 생기면 당뇨가 생기듯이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자주 생기면 어쨌든 다한증이 되는 건가요?
네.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다한증이 자율신경계가 불안정하고 좀 교란되고 예민할 때 생길 수 있는 건데, 그런 걸 내가 자주 겪고 하다 보면 당연히 좀 더 자율신경계가 불안정해질 가능성은 높잖아요.
네.
그런 의미로는 맞는 거고, 가족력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게 전혀 없는 분이라면 그런 걸 많이 해도 영향을 좀 덜 받을 수는 있는 거죠.
음.
네.
아, 그렇군요.
하지만 그런 나쁜 생활 습관, 자율신경계를 자극하고 예민하게 하는 것은 덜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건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다한증의 진짜 원인은 뭔가요?
첫 번째는 가족력이에요.
가족력.
네, 유전적인 소인이 있습니다.
어.
엄마가 있다고 뭐 자, 자녀가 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가족 중에 있었던 사람이 있다면 가능성은 좀 더 높아지는 거고, 자율신경계가 좀 예민하고 자율신경계가 조금 안정이 안 돼 있는 분들이 다한증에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그렇다 보니 발생 연령이 다한증은 어린 나이예요.
네.
주로 이십오 세 미만.
그래요?
네, 청소년들이나 어, 이십 대 초반의 성인들에 흔하게 되고요. 어, 다한증 중에서 이 차성 다한증, 질환과 연결돼 있는 전신 다한증은 이런 젊은 세대보다는 나이가 있을수록 뭐 다른 병에 걸려서 생기는 거니까 그런 게 많지만, 손이나 발에 고민하거나 뭐 겨드랑이 고민하는 이런 국소성 다한증은 원발성인 경우는 오히려 젊은 사람들한테 더 흔할 수 있어요.
음, 그쵸. 네. 어, 선생님, 그러면 일 차성 그 다한증은 그럼 나이가 들면 좀 사라지나요?
어느 정도 그래요.
어, 그래요?
네. 본인이 예민해지는 것도 좀 적어지고 감정이나 어떤 자율신경계가 좀 안정을 찾으면 이런 다한증의 빈도라든지 정도가 줄어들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약간 이제 세상 풍파 다 겪으니까 이제 긴장도 좀 안 하고.
네, 맞아요. 그렇죠. 좀 무뎌지는 거죠.
아, 그렇게. 선생님, 그러면 이 차성 다한증은 어떤 질환들 때문에 보통 생기나요?
대표적으로는 내분비계 질환들이 있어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인 경우에 전신에서 땀이 좀 많이 날 수 있고, 당뇨의 경우에는 저혈당에 빠졌을 때 이렇게 식은땀 난다고 하죠. 그럴 때 땀이, 땀이 날 수 있고, 또 폐경기, 완경기의 여성분들에게 땀이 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염 중에는 결핵 같은 그런 예, 감염 질환이 생길 수 있고, 암 중에서는 좀 특이하게 림프종 같은 경우에 야간 발한이라고 해서 밤에 전신에 땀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약물하고도 연관될 수가 있는데 뭐 항우울제, 뭐 혈압약, 뭐 해열제 이런 것들하고도 좀 연관돼 있다는 보고들이 있어요.
음. 어, 선생님이 아까 수술은 웬만하면 안 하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한증.
예, 그러니까 수술을 무조건 하지 말라는 아니지만 꼭 필요한 경우에 굉장히 좀 심사숙고해서 심한 분들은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아나운서님이 긴장하면 좀 땀이 나요? 이런 분들은 수술이 답은 아니고, 결국은 다한증의 정도나 빈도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어떤 치료의 순서가 있어요.
어, 순서가 있어요? 네.
예, 그렇죠. 가장 이제 가벼운 경우에는 약국에서 파는 드리클로라는 약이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결국은 이 약물은 물리적으로 땀샘을 막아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날 밤에 그 내가 주로 땀을 많이 흘리는 자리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하루 정도 예, 지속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손이라든지 발이라든지 겨드랑이 같은 부위에는 이렇게 약국에서 파는 도포제를 좀 이용할 수도 있고, 또 도포제로서 약간 이 결국 콜린 자극을 없애는 거니까 항콜린 패치라고 해서 또 붙이는 것도 있어요. 이제 결국은 전신이 아니라 그 부위에 발라주거나 붙이는 약들이 가장 처음 추천드리는 치료법이고, 그럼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네.
먹는 약이 편할 것 같아요. 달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항콜린제를 먹게 되면 어, 땀만 분비가 억제되는 게 아니고요.
음.
전신에서 액체가 나오는 모든 것이 영향을 받아요.
그래요.
그러면 자, 입이 마르겠죠.
네.
네, 눈이 좀 빡빡하겠죠. 뭐 변비가 생기겠죠. 이렇게 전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 국소다한증에는 먹는 약을 거의 처방하지 않고 이 차성 다한증 질환에 의해서 굉장히 심한 발한을 겪으시는 분들한테, 그런 분들한테 선택적으로 이제 먹는 약을 쓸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결국 바르는 거, 뭐 먹는 거 있으면 이제 국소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이제 보톡스 시술이 있을 수 있고, 네, 예, 보톡스를 다한증에 쓸 수 있다는 걸 모르고 계셨나요?
아, 보톡스를, 네.
<laughs> 네.
몰랐죠. 왜냐면 보톡스는 뭔가 주름 펴고, 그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네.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육에 작용하면 결국은 근육의 움직임을 못하게 하는 거고, 피부층에 위치한 땀샘에 보톡스를 놓게 되면 땀샘에서 연결되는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하거든요.
네.
그 자극을 차단해주면 땀이 분비가 되지 않는다는 원리를 이용해요. 예, 그래서 이제 손바닥이라든지 발바닥이라든지 겨드랑이 부위에 보톡스를 좀 맞게 되고, 보톡스를 놓는 깊이가 근육하고는 다른 거죠.
어, 네네.
그래서 굉장히 얕게, 예, 피부층에 놓게 되는데, 보톡스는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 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오라고 하더라고요.
네, 대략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단점은 영구적인 건 아니고 육 개월 정도 땀샘을 조금 차단해 준다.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 유효기간이 있다는 것이 장점도 될 수 있거든요.
음,
수술을 모두에게 권하지 않고 굉장히 심한 경우에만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수술은 이제 보상성 다한증이라고 해서 흉부신경의 교감신경을 차단해서 손, 발, 겨드랑이는 안 나지만 이쪽에 영향을 받지 않은 다른 부위로 땀이 많이 날 수가 있어요.
네.
뭐 등이나 배에 많이 난다든지 뭐 다른 몸에 날 수가 있는 보상성 다한증이 이런 교감신경 차단술의 이제 부작용일 수 있는데, 이러한 부작용이 생기면 비가역적이에요.
어, 음.
네.
되돌릴 수 없군요.
되돌릴 수가 없어요. 이제 그게 가장 단점이 될 수 있죠.
어,
근데 보톡스는 어, 육 개월밖에 안 가?
음,
너무 짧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보톡스도 보상성 다한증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실제적으로 수술에서 나타나는 빈도나 정도보다는 좀 약해요. 보톡스를 맞는 분들 대부분이 보상성 다한증을 겪지는 않고 소수에서 약하게 경미하게 겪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 보상성 다한증이 생겨서 불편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유효기간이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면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 보톡스가 좀 이렇게 중간 같은 느낌이군요.
네, 트리클로는 매일, 매일 해야 되잖아요.
약간. 네.
매일 밤 바르고.
네.
근데 보톡스는 한 번 맞으면 육 개월은 좀 편하니까.
그래도 육 개월 <laughs> 하니까.
그래서 실제로 보톡스를 삼월, 사월에 가장 많이들 맞으세요.
어.
네.
아, 그 여름을 조금 잘 보내기 위해서 미리 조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추울 때는 좀 빈도가 적거든요. 그래서 약간 일 년 중에 이 여름을 타겟을 해서 봄에 맞아서 나 육 개월 견뎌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실제적으로 많기는 하죠.
음. 선생님, 근데 솔직히 다한증을 내가 치료를 안 한다고 해서 갑자기 죽는다거나 이렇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꼭 하는 게 좀 좋나요? 안 해도 좀 괜찮은 건가요?
내가 느끼는 불편함에 결국은 따릅니다. 네, 내가 불편하면 치료를 하는 거고, 내가 굳이 불편하지 않다면 안 하는 거거든요.
아, 음,
그래서 결국 불편함의 정도에 따라 뭐 약한 정도면 바르는 약 사서 하는 거고, 어, 불편함이 좀 크다 그러면 마음 먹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뭐 주사를 맞는다거나, 결국 본인 증상의 그런 경중에 따라서 치료가 조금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불편하지만 않다면 이걸 놔뒀을 때 뭐 크게 병이 뭐 커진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 건가요?
그렇지는 않죠. 예, 그렇진 않은데 사실은 손, 발 다한증의 경우에는 피부가, 어, 습기가 많은 곳에 많이 노출이 돼 있으면 건조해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손 다한증 같은 경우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이 차적인 피부염, 습진이 잘 생겨요. 네, 피부 장벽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 이제 뭐 손에 생기는 습진이 잘 생기는 건 있어요.
음,
그래서 다른 병의 이유가 될 수는 있는 거는 맞고, 근데 그 정도이면 저희가 치료를 많이 추천을 드리는 거고, 가끔 긴장했을 때 난다 이 정도라면 만약에 중요한 일이 있기 전에 하루 전에 바르는 약을 쓴다든지 이런 정도로 조절할 수 있다면 그런 방법을 택하셔도 되는 거죠.
음, 음. 꼭 치료 말고도 좀 다한증에 좋은 어떤 습관이라든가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도 있나요?
있어요. 네.
어, 어떤 게 있죠?
건강하면 생각하는 거 딱 나오는 거 있잖아요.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수면과 뭐 식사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결국 자율신경계, 뭐 교감, 부교감 신경계를 안정화시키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이 이제 분비되는 땀의 양을 좀 줄일 수가 있고, 그래서 취미 활동으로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명상, 요가 이런 것들이에요. 네, 조금 네, 정적인 어떤 그런 취미들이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들은 뭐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결국은 통풍이 잘 되는 뭐 옷을 입는다든지, 그리고 약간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거든요.
아, 내가 좀 이렇게 좀 캄 다운 할 수 있는. 아,
뭐 물을 많이 마시는 게 다른 건강에도 좋겠지만 오히려 물을 많이 마신다고 땀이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네, 아니에요.
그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네, 몸이 안정화되면서 오히려 다한증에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선생님, 그러면 이 좀 다한증이 있는 사람들이 좀 조심해야 되는 음식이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있나요?
너무 있어요.
너무 있어요.
네, 자율신경계 문제라고 했잖아요.
어. 네.
그래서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대표적인 음식, 카페인.
카페인.
네.
어.
그래서 카페인 너무 우리 흔하게 섭취하는 건데 다한증이 있는 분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교감신경 항진이 되는 카페인 너무 뭐 커피를 좀 줄이는 게 좋겠다 이런 거고, 그리고 혈관을 확장시키고 체온을 올리는 대표적인 또 알코올.
음.
아, 알코올.
네, 네, 술도 영향이 좀 있는 거고요.
그쵸. 네.
그리고 체온을 올리는 좀 약간 뭐 맵고 막 뜨겁고 이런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땀을 많이 나게 하는 그런 게 들어가고, 또 하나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게 하나 있어요.
그쵸, 그쵸. 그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게 있죠?
네, 이건 다이어트하고도 되게 연관이 있을 수 있는데요. 많이 요즘에 나오죠. 정제된 설탕. 네.
아, 정제 탄수화물 같은 거.
네, 정제탄수화물. 자, 이런 게 당 수치를 확 올리잖아요.
네.
당 수치만 올리는 거 아니고 이 교감신경도 결국은 조금 안정화, 그러니까 불안정하게 해요.
음.
이런 음식들이 살도 찌게 하지만 교감신경에 약간 불안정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다한증이 있으신 분들은 정제 탄수화물, 살찌기 좋은 음식들 이런 건 조금 조심해주면 도움이 돼요.
네. 반대로 다한증에 이거 먹으면 싹 낫는다라든가 <laughs> 뭐 아니면 특효 이런 것도 있나요?
<laughs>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네, 싹 낫는다까지는 아니지만 음. 이제 영양 성분 중에 이 신경의 안정에 도움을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마그네슘. 네, 마그네슘.
어, 네.
마그네슘 하면 뭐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
마그네슘이요?
예, 눈꺼풀, 예, 눈떨림 이런 거 잡는다고 하죠.
눈 떨림, 맞아요. 네.
그게 다 신경계하고 연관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마그네슘이 풍부한 뭐 바나나, 아보카도, 견과류 이런 거가 다한증에도 좋을 수 있는 거고, 눈만 안 떨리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땀도 좀 줄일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비타민 비 같은 경우도 이런 신경 조절 물질에 뭐 관여를 하기 때문에 뭐 통곡물이라든지 뭐 달걀, 뭐 참치, 연어 이런 것도 좀 도움이 돼요.
어.
그리고 어, 아까 카페인은 나쁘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허브티는 좋아요. 허브티는 실제로도 고전적으로 예전부터 이렇게 땀 분비 억제가 있다라는 그런 문헌도 있을 만큼 실제 신경을 좀 안정화시켜서 다한증에 좋은 거라고 하니까 다한증이 있는 분들은 커피를 마시지 말고 네, 허브티를 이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음. 네. 아, 선생님, 제가 오늘 다한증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선생님께 많이 여쭤봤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한증은 꼭 수술이 답은 아니고요. 생활 습관을 교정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 나의 증상에 알맞은 적합한 치료를 하시면 훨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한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힘드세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강력하게 뭐 이렇게 수술로 한 번에 끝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좀 건강을 위해서는 좀 차근차근히 이렇게 스텝을 밟아가면서 치료를 하는 게 더 좋겠군요.
네. 생활의 어떤 그런 안정을 위한 것들 해주시면서 그걸 하면서 치료는 뭐 어렵지 않아요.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바르는 약을 이용하거나 육 개월에 한 번씩 보톡스를 맞는다거나, 이게 가장 많이들 하고 계신 방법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사실 굉장히 위축되시는 분도 많고 약간 더운 계절만 되면 되게 노이로제 걸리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것들을 좀 편안하게 좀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이 그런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